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선택하실 때 고민 많으시죠? 하지만 여러분 정말 정말 웬만하면 선택하지 말아야 되는 학교들이 있습니다. 예, 말레이시아 국제학교가 수백 개에 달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예, 정말로 아닌 학교들이 있습니다. 그런 학교들은 정말 제가 주위에서 근데 많이 들어요. <laughs> 그 학교를 많이 가요. 그 학교 학비도 되게 비쌉니다. 비싼데도 정말 많이 갑니다. 정말 막 뜯어 말리고 싶어요. 근데 제가 뭐라고 말리겠습니까? 생각해 보세요. 아는 사람도 아닌 제가 갑자기 연락해서 아니 그 학교 등록하면, 등록하셨다면서요? 그 학교 웬만하면 보내지 마세요. 그 학교 재학생 부모님들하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셨나요? 정말로 여러분 우리 왜 있잖아요. 정말 뭐 어떤 분야든지 선택하지 말아야 될 그런 우리 좀 불량품이라고 해야 되죠. 참 이게 표현이 그렇습니다. 정상적인 학교고 다 뭐 학교 맞죠. 학교 맞는데 좋은 학교예요. 어떤 분들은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보내시는 분들이 많아요. 나름대로 자부심, 뭐 부심까지 가지시면서 예, 큰 돈 들여서 보내시는데 정말 몇 학교 있습니다, 여러분. 어떡합니까? 그 학교를 제가 말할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제가 예, 공개적으로 그 학교를 그렇게 입에 담겠습니까? 근데 정말 많이 가는 학교입니다, 여러분. 아, 정말 말씀드렸듯이 뜯어 말리고 싶어요. 근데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말씀드리지만 제가 뭐라고 어떻게 뜯어 말리겠습니까? 정말 여러분 똥은 피하는 게 최고입니다. 아, 그냥 워낙 또 많이 가는 학교고 또 뭐 고가의 학교다 보니까 나름 그거에 아마 어, 고가니까 고가니까 괜찮지 않을까 하고 보내시는데 네, 참 아, 모르고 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여러분. 제가 왜 모르고 얘기하겠습니까? 예, 아무 근거 없이 이야기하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 학교들을 딱딱 이렇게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다는 거는 어, 여러분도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여러분 말레이시아 국제학교 선택하실 때 그래도 잘 고민해 보시고 그리고 네, 나름대로 많이 고민해 보시고 그렇게 좋은 결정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따로, 따로 드릴 말씀이 없네요. 네. 정말 제 주변에서는 적어도 그런 이야기가 안 들렸으면 좋겠는데 자주 들려요. 자주. 그러다 보니까 참 그냥 안타깝습니다. 뭐 제가 이 말이 어떻게 보면 정답인 것 같아요. 그냥 안, 안타깝고 참, 네. 이제 뭐 다녀보시고 그러면 아시겠죠. 네. 그러면 다녀보면 보이니까요. 네. 그러면 또 뭐 그렇게 시행착오 겪으시면서 또 배우는 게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어떻게 보면 참 뭐 낚시 영상 같지만 실제로 그런 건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왜 여러분을 낚시 영상으로 낚겠습니까? 그런 건 아니고요. 진짜 안타까운 마음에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영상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